잠깐, 화장실 참는 당신, 지금 당신의 방광이 비명 지르고 있어요. 여러분, 소변을 꾹 참는 순간 방광은 어떤 상태일까요? 혹시 별일 있겠어? 라고 생각하셨나요? 절대 아닙니다. 소변을 자주 참으면 요로 감염은 물론 방광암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의 방광은 정말 정직한 장기입니다. 신호가 오면 바로 반응해야죠. 하지만 우리는 바쁘다는 핑계로 혹은 귀찮다는 이유로 이 중요한 신호를 무시하곤 합니다. 이 작은 습관이 내 방광을 병들게 하고 결국 삶의 질을 떨어뜨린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바로 영양과 습관입니다. 비타민 D, 쏘팔메토, 프로바이오틱스 같은 영양소를 챙기고 때, 달걀, 견과류 같은 좋은 음식으로 식단을 채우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소변 신호를 절대로 무시하지 말고 케겔 운동으로 방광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겁니다. 하루 육, 팔 회 정도는 정상이에요. 더 이상 방광을 힘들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방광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혹시 이런 증상 있으셨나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